아, 학교에 2명 에반데.
너잖아, 한 명. 한 명 에바다 해야지.
아니, 학교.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학교?
일은 없을 겁니다.
학교 왜?
학교에 2명 에바라고. 저렇게 돼버리면 내 라이터 다 뺏기는 거잖아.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골목길 가, 골목길. 골목길도 아까 많았지만. <laughs>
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
아, 저 새끼 종이 먹고 튀었어, 씨.
<laughs> 관역이 되는 건 사양하겠습니다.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종이가 왜 없노, 어째? 아, 진짜 제발. 아니, 종이 그 많고 많은 종이가 안 나온다는 게 무슨 말이야.
<laughs> 관역이 되는 건 사양하겠습니다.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학교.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필요한 것만 쏙쏙 다 처먹었네, 씨바.
학생보다는 학부모 쪽에 이입이 쉽군요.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씨, 어떡해. 아, 나 미치겠다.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루트 이번 거 파밍 존나 안 좋은데. 아, 진짜.
존나 라이터하고 씨 알코올하고 다 훔쳐간 거 봐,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로 깔끔한 동네는 아니군요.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 자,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곳에선 돌멩이도 쓸모가 많을 겁니다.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서민적인 곳이군요. 친숙하네요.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시야가 좁아지네요. 조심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진짜로요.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주식도 상자도 열어봐야 알죠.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혼내주세요.
진짜로요.
아, 진짜 너무하네.
혼내주세요.
물러날 때를 알아야 합니다.
장례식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죠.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하, 마침 목이 말랐어요. 잘 될 겁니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템 어떻게 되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단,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받아주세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진짜 엄청난 시작이군요. 받아주세요. 신앙을 갖기에 인생은 너무 바쁩니다.
야, 나 일단 코어템 다 나온 것 같다. 원만 빼고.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나 바로 한국 가야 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아이들은 배 타는 걸 좋아하더군요. 팔 수는 있겠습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오케이, 파밍 끝났고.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그쪽 갈게.
여기 현우 있다.
신은 믿지 않지만 마음이 편해지네요.
바로 갈게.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예측 안 되는 위험은 사양입니다.
하연 어디 있어?
빠졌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타고 갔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 힐템 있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이거
아니, 있냐고 너. 맞냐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어느 거 있어?
하면 됐어.
나 근데 스태미너 템이 더 필요해 나.
나도 이거밖에 없다. 줄 수 있는 게.
뭐야 이거?
받아주세요.
풀템이다. 사냥하고 다녀도 된다. 넌 어떻게 됐니?
별로 깔끔한 동네는 아니군요.
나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스태미너만 빨리, 스태미너 그것만 빨리 모아야 돼. 어디 갈 건데?
빨리 같이 가자. 네가 가. 네가 앞장서. 뒤따라갈 거야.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 말입니다. 왜 효과는
새 금지 구역이
이거다.
하늘에서 온다.
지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거 안 좋아, <laughs> 진짜. 누가 CCTV 켰다.
잠깐만, 저거 뭐 할까? 방어력, 공격력, 방어력. 그냥 이거 끼자. 아니, 나 이거 끼자 그냥.
연못에서 지금 전투하고 있는 것 같네.
사람 없는 번화가 모순이네요.
야야야야, 씨발.
뭐야, 있어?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제끼 있었다. 현우 도네.
받아주세요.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
사람 없는 번화가 모순이네요.
꿀 없나 꿀?
꿀은 저 골목길에서 찾아봤어야지.
어? 저기도 아까 계속 찾았는데 안 보여가지고. 일단 이거부터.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일단 월계관 만들 준비됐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영업하기 좋은 곳이었겠습니다.
휴대폰을 버리네. 아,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영업하기 좋은 곳이었겠습니다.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내가
호재였으면 좋겠네요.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호재였으면 좋겠네요.
아, 이건 뭐 어떻게 표시하는 거니?
사람 없는
어허.
뭐 이거?
번화가 모순이네요.
그렇지.
이거 말하는 거야?
어, 그건 할 수 있어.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일단 좀 쉬어야겠다.
영업하기 좋은 곳이었겠습니다.
일단 이거 얘만 잡고 고수로 가야겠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간다!
이거 어디서 만들었죠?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반대도 그렇고요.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오 씨발? 누가 여기다 폭탄 설치해놨노? 이거 저거 상대하면 안 된다 저거.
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빼 빼 빼 빼. 일단 튀자. 이제 나의 발은 빠르지.
바닷가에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일단 저쪽으로 유인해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켜, 켜, 빨리 켜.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애들 오네? 저쪽에 붙여야겠다 애들. 일부러. 야, 일로 와봐. 이게 재미난 거 있어. 아, 저쪽 간다. 쟤 간다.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보라템 뭐야?
어? 쓸데없는 그 신발. 깃털 신발.
주식도 상자도 열어봐야 알죠. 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하죠.
아, 하얗고 해야 되는데. 야, 고철 있냐?
나 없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철판 필요해?
아니?
편도 있다 저기.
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하죠.
잡자.
빈틈투성이 받아주세요.
네.
귀찮다기보단 충분히 귀찮네요. 이런 섬에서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수지가 맞았을까요?
아까 걔들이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존나 세네, 쟤. 저를 한 개도 남김없이 가져갔구나, 애들이.
아 그니까 이쪽에 있는 놈들.
라이터 떴다.
라이터?
어, 들게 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편 온다. 옆에.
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
야, 고철 빨리 찾아봐.
현우 혼잔가? 아니.
고철. 고철.
철? 근데 이미 다 털어먹고 없을 것 같은데?
어, 찾아봐. 끝장에 있을 때도 있어, 가끔씩. 찾았다. 있잖아, 이제.
더 있어?
호재였으면 좋겠네요.
어. 지금 우리가 이길 방법 이거밖에 없다.
뭐 했는데?
호재였으면 좋겠네요.
스마트 폭탄을 만들었다.
씨발.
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
잡자. 무조건 지금.
이쪽입니다.
아, 위클라인에 애들 잡았을 것 같은데.
잘 지어야겠습니다.
어, 잡았어 애들. 체력 재생 15초, 스태미나 재생 스케줄 98.
야, 몬스터 나왔다.
호텔 서비스는
필요하냐?
자, 만년비.
돈에 비례하죠.
<laughs>
뭐 어쩌라고? <laughs> 끼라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아, 껴야겠네. <laughs> 만년빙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그게 오히려 좋아 그게.
잘 될 겁니다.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야, 빨리 와. 감시 카메라가 이거 답이다, 지금.
얘도 온다.
야, 이제 한 팀 더 있는데 한 팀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이런 곳에선 돌멩이도 쓸모가 많을 겁니다.
씨발, 씨발, 야.
그 안에 있니?
바닷가의 육지 동물들은
아, 카메라 있었어, 카메라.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일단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안 들어가야 돼 이거. 야, 근데 우리가 먼저 자리 잡아야 돼.
에, 일단 그냥 어차피 그 들어가면은 리다이링 때문에 못 이겨. 지금 쟤네 원근 둘 다 있어가지고. 체력 좀 쿨 타임 가서 15%. 근데 이거 가야겠다. 최후의 희망. 4%. 나 어찌 나올지를 봐야 돼.
일단 레벨업이라도 하자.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이씨. 이쪽에 걔네 있다. 다른 팀. 강철 있네 여기. 아 온다 씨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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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존나 이러고 눈치만 봐야 돼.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야, 저거 근데 우리가 좀 차지해야 돼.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근데 폭탄 설치할 거면.
오 씨발, 야 여기 있었어.
야, 빠져. 야, 현우 혼자야? <laughs>
야, 제 친구 어디다 팔고 왔는데.
아니야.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현우, 아니, 현우 둘이야. 다른 팀, 다른 팀이야.
개인 개인이네.
어.
들어가나? 야 들어갔다. 쟤네 들어갔다. 야 우리 들어. 야 현우 잡다 여기.
자, 마감입니다. 받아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우 잡았다.
어이씨.
바닷가의 육지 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일단 재정비 일단 숨어.
마지막 금지구역이
털고
뭐 있어?
지정되었습니다.
아 씨발 나 그거 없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들어갈 수밖에 없다 지금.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한 명 어디 있어, 한 명.
서둘러 주세요.
조져, 조져! 이겼다, 이겼다!
야야야야 잡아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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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야, 야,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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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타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회복하고 있어.
잘 될 겁니다.
아 나 잡으려고
또 내가 얼굴 아낄게.
이쪽입니다.
누군가가
좋았어!
오케이.
이겼다! 야, 궁
씨발.
승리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합니다.
긁은 게 컸다. 역시 유키.